스마트폰 LED 조명, 베스트 3 아름다움을 위한 조명, 선택은 당신의 몫. 어디서든 빛나는 완벽 비주얼, 셀피 라이브의 game changer, 바로 여기 있습니다. 혹시 칙칙한 화면, 어두운 안색으로 라이브 방송이나 셀피 촬영에 늘 아쉬움을 느끼셨나요? 야간 촬영은 엄두조차 내지 못하셨다고요? 이제 그런 고민은 잊으셔도 좋습니다. 디카우드 핸드헬드 링 LED 충전식 라이트가 여러분의 모든 pain point를 완벽하게 해결해 드릴 테니까요. 모바일 라이브 스트리밍과 셀피 촬영에 최적화된 이 스마트 조명은 어떤 어두운 환경에서도 당신의 비주얼을 압도적으로 화사하게 연출해 드립니다. 세 가지 brightness 모드로 어떤 시츄에이션에서도 최적의 lighting을 구현하며 충전식 설계로 언제 어디서든 자유롭고 편리하게 활용하실 수 있죠. 더 이상 어둡고 칙칙한 영상에 만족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모든 빛나는 순간을 최상의 quality로 담아내세요. 실제 유저들의 real 후기를 살펴보면 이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고 예상보다 밝아 세 가지 모드를 유용하게 활용했다는 피드백이 압도적입니다. 특히 야간 촬영에 최적화되어 있다는 평이 많아 어두운 환경에서도 그 진가를 명확히 발휘하는 제품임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모든 순간을 스포트라이트처럼 빛내줄 이 아이템, 지금 바로 디카우드 핸드헬드 링 LED 충전식 라이트를 경험하고 여러분의 콘텐츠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해보세요. 어둠 속에서도 당신을 빛나게 할 인생샷 제조기의 비밀을 공개합니다. 사진이나 영상 콘텐츠 촬영 시 늘 아쉬웠던 조명 컨디션, 언제 어디서든 완벽한 빛을 찾아 헤매셨던 고민을 이제 끝낼 시간입니다. 이제 그 모든 고민을 덜어줄 궁극의 솔루션, 충전식 자기 LED 셀카 조명을 소개합니다. 세 가지 모드의 섬세한 밝기 조절과 120개의 LED의 하이엔드 스펙으로 어떤 환경에서도 당신의 비주얼을 최적화하는 빛을 선사합니다. 3000mAh 대용량 배터리는 long-lasting 퍼포먼스를 보장하며 clip-on 디자인으로 스마트폰, 노트북 등 multi device에 완벽하게 호환됩니다. 당신의 모든 순간을 빛낼 올인원 lighting 솔루션입니다. 실제 유저들의 real voice를 들어보세요. 압도적인 밝기로 인생샷을 완성한다. 모든 기능이 정확하고 만족스럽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수많은 베스트 리뷰들이 그 가치를 증명합니다. 당신의 콘텐츠 quality를 next level로 끌어올릴 기회, 지금 바로 충전식 LED 셀카 조명을 경험하고 당신의 모든 순간을 빛내세요. 어디서든 인생샷을 완성하는 포켓 속 나만의 모바일 스튜디오 조명, 어두운 환경에서 촬영하다가 아쉬운 결과물을 얻거나 무거운 장비 때문에 결정적인 순간을 놓친 경험 있으시죠? 이제 그 모든 고민을 잊으세요. 다목적 모바일 필 라이트 휴대용 미니 클립온 필 라이트가 당신의 lighting needs를 완벽하게 충족시켜 드립니다. 주머니에 쏙 들어가는 극강의 미니멀 사이즈와 편리한 USB 충전 솔루션으로 시공간 제약 없이 언제 어디서든 프로페셔널한 lighting을 제공합니다. 10가지 다채로운 밝기 모드로 어떤 무드에서도 당신의 비주얼을 최상으로 끌어올리며 모든 아름다운 순간을 완벽하게 담아낼 수 있죠. 더 이상 lighting 스트레스 없이 모든 찰나를 당신의 스포트라이트로 만드세요.
실제 유저들의 리얼 후기에서도 극찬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작은 사이즈에도 불구하고 기대 이상의 파워와 활용성에 놀랐다. 극강의 휴대성에 대한 만족감은 두말할 필요 없다며 뜨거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언제 어디서든 필요한 순간에 빛을 더해주는 당신의 라이프 스타일을 업그레이드할 스마트한 아이템이죠. 당신의 모든 순간을 눈부시게 빛내줄 USB 충전 미니 모바일 필 라이트. 지금 바로 이 특별한 경험을 만나보세요.